안녕하세요, 헤드셰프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스타리아와 스타렉스 침상을 완성을 하였습니다. 뒤에를 보시면은요, 이렇게 후방 테이블을 해드렸고요. 이제 여기는 이제 수전과 전자레인지, 냉장고, 침상 이렇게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이제 전기도 설치를 하였어요. 보시면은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이제 길게 이제 수납 공간이 길게 길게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가운데도 통으로 길게 갑니다. 옆쪽에는 이제 항상 이제 전기가 들어가거든요. 이제 전기가 들어가고, 이 차량에는 이제 100리터 냉장고와 전자레인지, 아래쪽에 넓은 수납함이 들어가고요. 고급 수전이 들어가 있어요. 고급 수전이 들어가 있는데, 이 수전은 이렇게 올리셔 가지고 이렇게 자유자재로 왔다 갔다 하거든요. 각도에 맞게끔 해 가지고 이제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옆으로 외부 샤워기를 달아드렸어요. 그래서 외부 샤워기를 이제 달아드렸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꺼내서 이제 외부 샤워기를 쓰시면 되고요. 청수 오수는 50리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확장 발판 피셔 가지고 주무실 때 사용하시면 되고요. 저희 침상은 이 매트가 모두 이제 일체형이에요. 일체형인데 이 테이블만 분리형이에요. 이제 분리형인데 이렇게 찍찍이를 달아놨기 때문에 고정을 하시고 싶으면은 이제 고정을 하셔도 됩니다. 이쪽에 이렇게 하나가 올라오고요. 이쪽에도 이렇게 하나가 올라와요. 여기서 이제 식사도 하시고, 여러 가지 뭐 업무도 보시고 이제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스타리아 침상 가격은 이렇게 침상 해가지고 49만원이고요. 49만원이고, 그리고 이제 보통적인 일반 수전과 전자레인지 50리터 냉장고를 하시게 되면은 110만원이 추가가 되겠습니다. 이 침상이 이제 모두 똑같은 침상이 아니고요. 사실 이제 저희 이제 그 헤드셰프 같은 경우에는 자작나무 SBB 등급 아주 좋은 제품을 쓰거든요. 이제 2호 등급이라고 그러거든요. 친환경 제품을 쓰고요. 솔직히 나무를 제가 중국산 자작나무라든지 다른 저렴한 자작나무를 쓰면은 원가를 아주 많이, 4분의 3도 줄일 수가 있어요. 사실 10만원대 침상도 출시를 할 수가 있는데, 저희는 이제 양심상 그렇게 하지 못하고요. 최고 이제 퀄리티 높은 이제 그런 제품으로, 가격은 이제 합리적인 가격으로 여러분께 이제 소비자분들께 저희 구독자분에 한해서 이 가격에 드려요. 구독 누르시고 혜택 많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